장복산 조각공원은 시가지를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는 장복산 기슭의 넓은 녹지대에 자연경관을 이용하여 조성한 공원이다. 1979년 태풍 주디오가 내습하면서 쏟아진 폭우로 산사태가 발생, 폐허가 되었지만 지금은 아름다운 휴식 공간으로 탈바꿈하여 연인들의 데이트 코스가 되고 있다. 마진 터널을 통과하여 검문소까지에 이르는 1.5km의 도로 양쪽으로 벚꽃이 터널을 이루고 있어 개화기에는 오가는 관광객의 탄성을 자아내게 하고 있으며 여러 가지 조각품이 있는 조각공원은 우리의 미적 상상력을 자극하고 소나무, 벚나무, 편백 등이 조화를 이룬 숲속에는 송림의 숲, 편백의 숲 등 산책로가 마련되어 있다.